각 팀은 이 인 일 조로 두 사람의 노래 점수를 합산해서 총점이 높은 팀이 일 위를 하게 됩니다. 다음 팀이 일 위 팀의 점수에 도전하고 도전하는 팀이 우승하거나 일 위 팀이 순위 방어에 성공하면 황금 굿즈를 드립니다. 일곱 개의 팀 가운데 총점이 가장 높은 팀이 최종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각 팀별로 이십 명씩 팬 여러분들 모셨는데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미스터로또 사상 최초로 최종 일 등을 한 팀의 팬분들 스무 명 모두에게 싹쓸이 굿즈를 선물로 드립니다.
네. 어? 황금 굿즈가 통째로 들어갑니다. 대박이다.
일 위를 차지하게 될 팀은 누가 될 것인지 로또 배틀 라운드 일 위 쟁탈전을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Come on!
자, 첫 번째 무대에 오를 신을 소개해드리죠.
자, 첫 번째 무대에 오를 신은요, 신년을 맞이해 구수한 트로트로 시청자들의 건강을 책임질 몸보신 팀입니다. 트로트의 대모 김용임 그리고 장구의 신 박서진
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Go! 용임쌤, let's go!
아, 괜찮죠? 일 번.
뭐 운명에 맡겨야죠.
운명에 맡기.
그러니까 여기.
그리고 오늘 한복이 거의 우승자의, 아, 거의 뭐 그냥 노른자입니다.
네.
아,
야.
흰자, 흰자, 노른자.
네, 자,
계란 후라이.
아 이제 두 분이 일 라운드로 이제 노래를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팀이에요.
네.
네.
앞에 점수를 최대한 끌어올려놔야 뒷분이 좀 편하게 노래할 수 있어요.
네네.
서진이가 할래?
저는 시작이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응.
네.
정말 황금 굿즈를 다 가져올 수 있게끔 샘노랗게 입은 선배님이 먼저 하시는 게 좋겠다 생각합니다.
아,
예, 비 떨어지기 전에 빨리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좋습니다.
앞에서 선배님이 잘 끌어주셔야 돼요.
예.
어떤 노래 준비하셨습니까?
또 한 해가 가잖아요. 어, 그래서 더 건강하게 몸보신 좀 잘 잘하고 <laughs> 노래를 좀 더 잘하기 위해서 청춘을 돌려다오.
어...
어,
어... 김용임 씨 무대부터 시작합니다.
예.
이거 관광버스 느낌 있는데.
좋다.
아, 나 이런 춤 좋아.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가지 마라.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지나간 그 옛날이 어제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자, 김용임 씨 점수 확인합니다. 첫 번째 무대 김용임!
중요해, 중요해,
첫 번째 무대 김용임!
중요해, 중요해. 어, 어,
구십 점, 구십 점. 오늘 쉽지 않습니다.
어.
오늘 마스터분이 점수 이렇게 잘 안 주세요, 오늘.
오늘 마스터님이, 노래방 마스터님이 아주 엄격하게 보기로 하셨어.
점수 작게 나와서 너무 좋다, 그치?
자, 근데 이제 계속해서 이제 박서진 씨가 무대를 해야 될 텐데, 어, 첫 대결은 저희가 재미를 위해서 다음 팀을 먼저 모십니다.
어, 예.
예, 그 다음에 박서진 부르고 다음 사람이 또 부르고.
그래요. 오케이.
그래서 다음 팀에서 한 사람이 또 먼저 불러요. 자, 그러면 다음 팀, 두 번째 팀 소개해 주실까요?
그래요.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타파해줄 매운맛 신 캡사이신 두 분입니다.
나야? 우리야? 아, 뭐야?
화끈한 경상도 상여자 한혜진, 상남자 진해성.
여기도 오늘 뭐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많이 귀여워지지 않았습니까?
아주 깜짝 놀랐어요. 요즘에 제가 로또를 보면서 너무 귀여워진 거예요.
네네. 어, 그러니까.
애교 한번 보여주세요, 선배님들. 선배님.
나 방금 뭘 본 거지? 고장난 것 같아. 아니, 미스터 로또가 사람을 많이 변화시키네요.
저, 예, 예. 저 안성훈 씨, 좀 밝게 좀 웃어주세요.
네.
왜?
아, 얼굴에 쥐가 나가지고 그래요.
아, 그래. 어, 저.
힘들어, 힘들어.
<laughs>
예. 저 아까 김용임 씨 구십 점 나왔거든요.
너무 즐거웠어요.
요.
너무 즐거웠어요.
너무 즐거웠어.
아하, 아하.
너무 즐거웠어.
너무 행복했어요. 오늘 용님이 보내고 가면 저는 오늘 끝입니다. 다른 사람 다 필요 없어요.
그럼
나는 네가 어. 하늘에서 내려온 귀신인 줄 알았다.
선녀야지, 선녀.
왜 나만 자꾸 물고, 물고 늘어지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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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파.
어.
<laughs> 와, 대박. 야.
원래 게스트분들끼리 잘 안 싸우거든.
그러니까.
김용임 씨 상대로 한혜진 씨가
하늘, 야, 이 대결이 성사가 되네요.
제가 할게요. 예, 네, 네,
좋습니다.
이 대결이 성사가 됩니다.
네.
어떤 노래 준비하셨습니까?
제가 이제 새해를 맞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미스터 로또를 아껴주시고 많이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이 노래를 많이 듣고 즐거워하시라고 노래하는 곳에라는 윤항기 선배님의 노래를
네.
어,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은 노래를.
예.
윤항기 선배님.
자, 과연 한혜진 씨는 몇 점을 받으실지 무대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노래하는 곳에 사랑이 있고 노래하는 곳에 행복이 있네. 새들이 지저귀며 단잠을 깨우면 친구야 손뼉치며 노래 부르자. 원동이 드는 곳에 사랑이 움트면 친구야 손뼉치며 노래 부르자. 노래하는 곳에 사랑이 있고 노래하는 곳에 행복이 있네. 하늘은 푸르르고 태양이 빛날 때 친구야 손뼉치며 노래 부르자. 새하얀 구름처럼 하늘을 나르면 친구야 손뼉치며 노래 부르자. 노래하는 곳에 사랑이 있고 노래하는 곳에 행복이 있네. 다 같이 할게요. 노래하는 곳에 사랑이 있고 노래하는 곳에 행복이 있네. 한 번 더. 노래하는 곳에 사랑이 있고 노래하는 곳에 행복이 있네.
자, 김용임 구십, 한혜진 몇 점입니까? 한혜진 몇 점입니까?
오!
한혜진 몇 점입니까?
오!
한혜진 백, 한혜진 백,
오!
한혜진 백, 한혜진 씨 백입니다.
백이에요.
야, 이거 뭐 한혜진 씨 백입니다.
백이에요.
야, 이거 뭐 시작부터.
아니, 이러려고 한 건 아닌데 용임아 미안해.
자,
아, 괜찮아?
괜찮다, 괜찮다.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응.
새해 첫 한우 선물 세트, 한우, 한우 선물 세트 한혜진 씨입니다.
예, 예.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십 점 차이가 나버리네.
이러면 박서진 군을 쫓아가려면 무조건 백 터져야 돼요.
네. 자, 박서진, 진해성 나와주세요. 박서진, 진해성 나와주세요.
자, 나옵니다.
진해성 파이팅! 진해성 나가. 나오래.
붙었어.
붙었어요, 붙었어요.
어, 어, 진해성, 박서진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야, 지금 미스터로또의 공식 통과 제리.
아, 통과젤이죠. 야, 이 두 분이 붙게 됩니다.
네.
자, 우리 박서진 단장은 최대한 높은 점수를 받아야 쫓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진해성 씨는 만약에 여기서 백 점 맞잖아요? 그럼 거의 오늘 우승이나 다름없어요. 벌써.
진해성 씨 백 점 나오길 원해요.
백사십 명 중에 이십 명만 예.
진해성 화이팅!
자, 우리 박서진 씨가 상황이 좀 매우 지금 안 좋은 상황이지만 여기서 만약에 박서진 씨가 백 점 나오면 부담감은 진해성 씨가 더 커요.
그리고 지금 새해 첫 점수기 때문에 예, 이 두 분도 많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네. 점수 점을 보는 거예요. 요 점수가 아마 올해 어, 로또의 평균 점수가 되지 않을까.
예. 예. 아, 맞습니다.
예.
예. 자, 우리 진해성 씨는 어떤 노래 준비했습니까?
새해가 되니까 고향에 한번 또 내려가 보고 싶더라고요.
네.
그래서 또 홍세민 선배님의 흙에 살리라
어, 흙에
어.
준비했습니다.
살리라.
예.
아, 선수야. 확실히 선수야. 선수야.
저는
저는
구십 점 나왔다고 걱정할 게 없습니다.
어.
그래서 걱정을 말아요 준비했습니다.
역시, 역시 서진이야.
걱정을 말아요.
그리고
네.
네.
이 노래에 치트키 창구까지 가져왔습니다.
장구 들어갑니다.
장구 들어가면 점수가 달라지죠.
이 노래 장구를 친다고?
아, 이제
자, 그럼 십 점 차이거든요.
백 점 가야 돼요.
박서진 씨가 따라갈 수 있을지.
파이팅!
자, 먼저 박서진 씨 무대부터 시작합니다.
갑니다.
걱정 안 해.
아, 박서진 씨 새해 첫 무대가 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옷을 저렇게 입고 와서 진짜 장구에 신났어요.
걱정을 말아요. 염려를 말아요. 할 수 있어요. 걱정을 말아요. 세상 사는 동안에 어려움이 있어도
신기하죠.
눈물은 흘리지 말아요.
흘리지 마요.
삶의 무거운 짐은 누구라도 있어요. 아파하고 슬퍼도 말아요. 지나간 시간들은 잊어버려요. 잊으려면 못 잊을 게 없는데 걱정을 말아요. 염려를 말아요. 할 수 있어요. 걱정을 말아요.
좋다.
걱정을 말아요. 염려를 말아요. 할 수 있어요. 걱정을 말아요. 걱정해서 된다면 끝까지 하겠지만 이 또한 나의 삶인데 포기하지 말아요. 후회하지 말아요. 바람처럼 지나간 시간들 인생의 정답이란 없는 거예요. 이제부터 다시 시작해봐요. 걱정을 말아요. 염려를 말아요. 할 수 있어요. 걱정을 말아요. 걱정을 말아요. 염려를 말아요. 할 수 있어요. 걱정을 말아요.
할 수 있어요. 걱정을 말아요. 할 수 있어요. 걱정을 말아요.
아, 들어갔어. 네.
박서진 점수 확인합니다.
제대로 들어갔어요.
자, 올해 새해 첫 점수 박서진 몇 점입니까?
제대로 들어갔어요. 제발, 제발, 제발.
구십칠.
어.
어, 높은 점수입니다.
엄청 높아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괜찮아, 괜찮아.
구십칠. 어, 높은 점수입니다.
할 수 있어? 맞지?
잘했어요, 잘했어요.
높아.
진해성 씨가 만약에 팔십칠 점 나오면은 동점이 되는 거거든요.
사고 나는 거예요.
그럼 공동 일 등.
그렇죠.
공동 일 등이라서 저 두 자리에 네 사람이 어떻게든 앉아야 돼요.
아, 무릎 위에.
예. 예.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그래도 자만하지 않고 긴장하고
네.
네.
겸손하게
눈, 눈빛이
겸손하게.
이 대결에 임하겠습니다.
예, 예.
눈빛이 굉장히 자만한데요. 예.
어, 눈빛이 지금 탐욕에 가득한데.
어, 어, 탐욕에 가득.
예.
그래요, 그래요. 겸손하게.
일단 백 점 나오면 오늘 편안하게 녹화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좋습니다. 진해성 씨의 무대를 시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
저가산간 집을 지는 내 고향 정든 땅, 아기 염소 벗을 삼아 논밭길을 가노라면 이 세상 모두가 내 것인 것을
저 여유 봐라.
왜 남들은 고향을 버릴까, 고향을 버릴까. 나는 야 흙에 살리라. 부모님 모시고 효도하면서 흙에 살리라. 물레방아 돌고 도는 내 고향 정든 땅 푸른 잔디 베개 삼아 풀내음을 만노라면 이 세상 모두가 내 것인 것을 왜 남들이 고향을 버릴까, 고향을 버릴까. 나는야 흙에 살리라. 내 사랑 순이와 손을 맞잡고 흙에 살리라.
자, 진해성 팔십팔 이상 나와야 돼요. 팔십팔 이상 나와야 됩니다. 점수는 구십이.
구십이,
점수 구십이.
구십이,
자, 이런 백구십이 점. 백구십이 점.
백구십이, 야,
오 점 차이. 오 점 차이. 백팔십칠 대 백구십이.
아,
진해성 한혜진 조가 일 차전 승리합니다.
승리.